오늘 우리는 예수님이 한 청년을 제자로 부르시는 이야기를 통해서 예수 따름, 제자도에 대해서 한 번 더 살펴보고자 합니다. 예수님이 길을 가실 때에 한 사람이 달려와서 무릎을 꿇어 앉으며 질문을 예수님께 던지게 되죠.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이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에도 이 동일한 사건이 기록되어 있는데 그곳에서는 이 사람이 청년이었고 또 정부 관리라고 언급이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 청년 관리에게 율법, 즉 10계명 중에 6가지 계명을 잘 지키고 있는지에 대해서 물으시게 되죠. 이 말을 들은 청년 관리는 말씀하신 계명을 제가 어려서부터 다 지켜왔다라고 자신 있게 대답을 하게 됩니다. 우리는 이 정도에서 예수님께 영생을 얻는 법을 물으러 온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상상하면서 추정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청년 관리는 정통 유대 집안에서 제대로 교육을 받고 자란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보통 유대인들은 6살부터 율법을 공부하며 율법을 지키기 위한 훈련을 받게 되죠. 이 청년도 철저한 종교 수업과 윤리적 가르침을 받아오면서 종교적으로나 도덕적으로 흠잡을 것이 없는 생활을 하려고 노력을 해왔을 것입니다. 또 이 청년의 나이가 예상하기로는 한 30살 정도 될 것이라고 예상이 되는데 이 30살의 나이에 관료직에 오르게 되었다면 얼마나 철저하게 자기 관리를 하며 살아왔을지 짐작이 갑니다. 또 한 가지는 이 청년이 부자였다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이 젊은 나이에 그 많은 재산을 획득하게 되었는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습니다. 아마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재산이 얼마 정도 있었을 것이고 또 철저한 자기 관리 속에서 관료가 된 것처럼 엄청난 노력을 통해서 계속적으로 아마 재산을 모아 왔을 것입니다. 예수께 찾아온 청년 관료는 이 30대에 남 부럽지 않을 정도의 재산과 지위와 명성을 누리고 있던 지역 유명 인사였던 것입니다. 어쩌면 예수님도 이 청년에 대한 소문을 이미 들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청년 관료는 왜 갑자기 영성에 대한 관심이 생긴 것일까요?
우리 주변에도 간혹 이 성공한 사람 중에서 자기 삶을 돌아보게 되는 그러한 경우와 계기가 생기기도 합니다. 어떤 사람은 주변의 배신으로 사람에 대한 심한 상처를 받았거나 한순간에 이루었던 것이 몰락하게 되거나 또 건강에 큰 문제가 생길 때 이런 자기 삶을 돌아보게 되기도 하죠. 또 어느 날 갑자기 허무함이 밀려오면서 이 모든 것이, 내가 이런 이 모든 것이 다 무슨 소용인가라고 회의에 빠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보통 이러한 때 종교가 없는 사람은 종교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게 되죠. 청년 관료는 어떠한 경우인지는 알 수 없지만은 분명한 것은 이 모든 것들을 내가 얻었을지라도 죽으면 아무 소용이 없다라는 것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청년은 영생을 얻는 법을 알고 싶었던 것이죠. 그래서 그 청년은 예수께 나와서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을 수 있는지를 물어보았던 것입니다. 이 청년 관료는 영생을 무언가를 열심히 하면 얻을 수 있는 것이라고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마치 이 영생이 자신의 성공 목록 중에 한 가지를 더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한 것이죠. 책장에 전시되어 있었던 여러 표창장과 수상 경력 가운데서 천국 보장권을 올려놓는 것이라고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청년 관료는 다른 성공처럼 최선을 다하면 영생도 얻을 수 있는 것이라고 여겼던 것이죠. 근데 예수님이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너에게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다. 아마 청년은 이 말씀을 들을 때까지만 해도 청년은 기대가 가득했을 것입니다. 부족한 한 가지? 내가 노력하면 되지. 못할 거 뭐가 있어? 그런데 이어서 하시는 예수님의 말씀에 이 청년은 너무도 충격을 받게 되죠. 가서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어 주어라. 아마 청년이 이 말을 듣자마자 허겁, 뜨아, 이런 미친 이라며 <laughs> 욕이 입 밖으로 나올 뻔했을 것입니다. 청년은 기가 차고 말문이 막힐 지경이었죠. 지금껏 얻은 재산과 명성을 일순간에 포기하라니 이것을 내가 어떻게 얻은 것인데요. 만약에 예수님이 재산의 3분의 1이나 아니 2분의 1 정도를 팔아 나눠주라고 했다라면 그래도 할만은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전부를 다 팔아라는 것은 지금의 수고와 노력을 너무도 몰라주시는 것이죠.
예수님의 말을 들은 청년은 여러 감정들이 교차했을 것이죠. 섭섭하기도 했었고 미움과 분노와 낙심이 일어나기도 했을 것입니다. 성경의 표현대로는 근심했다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슬픈 기색을 띠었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 정확한 표현은 고개를 떨구었다라는 것입니다. 청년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난 뒤에 고개를 떨구고 큰 번민에 빠졌다라고 합니다. 결국 청년은 어떤 결정을 내렸을까요? 집으로 돌아갔다. 청년은 처음에는 예수님께 호기차게 달려왔습니다. 예수님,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그러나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난 뒤에 이 청년은 고개를 떨구고 집으로 돌아갔다라고 얘기합니다. 완전히 대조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그렇다면 예수님은 왜 이 청년 관료에게 이처럼 무리하고 급진적인 요구를 하신 것일까요? 예수님의 말씀 속에서 그 이유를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재물이 있는 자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가 심히 어렵도다. 예수님의 이 말은 자칫 잘못 들으면 부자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가능성이 낮다라고 들릴 수도 있습니다. 아니, 이거 엄연한 차별 아니신가요? 돈 많은 것이 죄도 아니고 성공한 것이 잘못된 것도 아닌데 예수님이 이런 식으로 얘기하시면 안 되죠 라고 누군가는 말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제자들도 예수님의 이 말씀을 듣고 충격을 받았다라고 기록되어 있죠. 그러자 예수님이 다시 한번 더 과격하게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낙타가 바늘귀로 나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여기서 바늘귀는 말 그대로 바늘귀입니다. 낙타가 어떻게 바늘귀를 통과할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은 마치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거의 불가능한 것처럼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이 말을 들은 제자들은 더욱 놀라며 그런즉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는가 라며 의아해했던 것이죠. 재산을 다 팔아 가난한 자에게 나눠주라 요구하시면 누가 이 요구에 응할 수 있겠습니까? 또 그래야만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하시면 정말 너무하신 것 아니신가요?
예수님이 사람을 그의 제자로 부르실 때 모든 사람에게 이렇게 급진적 요구를 하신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이 청년 관리에게는 극단적인 요구를 해야만 하는 이유가 계셨던 것 같습니다. 물론 예수님이 이 청년 관료를 특별히 미워했거나 이가 재물을 모으는 과정이 좋지 않았다고 보았던 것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의 21절을 보게 되면 예수님이 이 청년 관리를 사랑스럽게 보셨다라고 얘기하죠. 청년 관리를 사랑하셨고 영생 얻는 길을 참으로 가르쳐주고 싶어 하셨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청년 관리에게 재산은, 그 성공은 무엇이었을까요? 그가 이룬 성공은 그에게 어떤 의미가 있었던 것이겠습니까? 아마 이 청년 관리는 재산과 이 성공을 얻기 위해서 다른 모든 것을 포기할 정도로 열심을 내며 살아왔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재산과 이 성공은 유일한 희망과 마찬가지였던 거죠. 남들과 비교되지 않을 정도로 노력해서 얻은 것이기에 이 재산과 성공은 바로 자기 자신이나 마찬가지였고, 이것을 잃어버린다는 것은 자기 자신을 잃어버리는 것과 마찬가지였던 것입니다. 재산은 청년에게 희망이었고 기쁨이었던 거죠. 재산은 미래를 보장해주는 보호자였고 하나님이나 마찬가지였던 것입니다. 분명히 이 청년은 예수님의 요구를 듣고 깊은 고민에 빠졌을 것입니다. 현재 이룬 성공과 내세의 영생 둘 중에 무엇이 더 중요할지 아마 그 순간적으로 계산을 해보았을 것입니다. 청년이 얻고 싶었던 것은, 그 얻고 싶었던 영생은 말 그대로 죽어서 영원히 사는 것이었습니다. 죽음 이후에도 지금 살고 있는 이 현재처럼 영원히 성공적으로 살고 싶었던 것입니다. 청년 관리는 영생이 율법 조항을 지켜가는 것처럼 다른 무엇을 추가적으로 행하면 주어지는 것이라고 생각을 했던 거죠. 교회 다니고 예배 참석하고 종교적 활동에서 다른 무언가를 더하면 얻게 될 수 있는 것이라고 여겼다라는 것입니다. 이 청년 관료는 현재 누리는 이 성공적 삶에, 지금의 이 성공의 삶에 영생이라는 성공을 추가하는 것이라고 여겼다라는 것입니다.
청년 관리는 현재와 내세 둘 다에서 지금도 그렇고 죽어서도 그렇고 성공하고 싶었지 현재 성공을 포기하면서까지 내세의 영생을 얻고 싶지는 않았던 것이죠. 청년 관리에게 이 재산과 성공은 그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는 가장 소중한 것이었습니다. 이것을 포기할 정도로 영생이 더 중요하지는 않았던 것이죠. 자, 그렇다면 예수님은 영생을 무엇이라고 생각하셨겠습니까? 예수님이 세상에 오신 이유는 사람들에게 죽지 않고 영원히 사는 것을 주기 위한 것일까요? 그랬다면 예수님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올 만한 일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예수님이 세상에 오셔야만 하는 중요한 이유는 하나님과 사람의 화해를 위해서였습니다. 사람이 하나님을 인정하고 예배하며 하나님은 사람들에게 사랑과 축복을 주시는 그 관계를 회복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이죠. 이것의 결과로 따라오는 것, 하나님과 사람이 화해한 결과로 주어지는 결과적인 것이 생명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고 있는 자에게 주어지는 선물과 같은 것이 영생일 뿐인 것이죠. 예수님이 오신 이유는 영생 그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과 사람 간의 관계의 회복, 관계의 복원을 하시기 위하셨던 것이죠. 사람이 진정으로 하나님을 최고로 예배하고 하나님을 유일한 하나님이라고 인정하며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않는 자가 되게 하시려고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셨던 것입니다. 오늘 이 예수님은 청년에게 10계명 중에서 5계명에서 10번째 계명까지만을 언급을 하십니다. 다섯 번째에서 10번째 계명은 사람 간의 관계에 대한 계명인 거죠. 그렇다면 나머지 첫 번째에서 네 번째까지 계명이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에 대한 계명이죠. 예수님은 이 첫 번째에서 네 번째 계명을 청년에게 일부러 말씀하시지 않으셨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이 첫 번째에서 네 번째 계명까지 지켰냐라고 청년에게 물었다면 청년은 당연히 이 첫 번째에서 네 번째 계명도 내가 지켰다라고 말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 첫 번째에서 네 번째 계명은 외적으로 내가 무언가를 지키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온 마음으로 온 존재로 하나님을 경외하는지를 보시기 원하셨던 것이죠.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고 있는 것이 아닌지를 이 청년이 발견하도록, 알 수 있도록 일부러 이 얘기를 하지 않으시고 그 청년에 있는 진짜 신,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이 너에게 있는 것이 아닌지를 알게 하시고자 예수님은 아주 지혜롭게 이 청년에게 질문을 던졌던 것입니다. 예수님이 보시기에 이 청년 관리는 그의 재물 또 성공이라는 신을 섬기고 있는 것처럼 보였기 때문이죠. 하나님 자리에 있는 신이 내려지고 영생을 주실 수 없는 그 하나님의 자리에 있는 그 신이 내려지고 하나님의 자리에 하나님이 계셔야만 하는 것이죠. 영생을 줄 수 없는 것이 하나님의 자리에 있으면 영생을 얻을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청년에게 하나님의 자리에는 이 재산과 성공이 앉아 있었던 것이죠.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두고 있다라는 것을 예수님이 이 청년의 마음을 꿰뚫어 보셨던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 사는 삶이 영생입니다. 생명 대신 하나님 안에 있기에 생명을 누리게 되는 것이죠. 영생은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의 뜻 안에 살아갈 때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결과이죠. 마치 나무가 땅에 뿌리를 내리고 있으면 살 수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대지에 우리 영혼이 뿌리 내리고 있으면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급진적이고 과격한 요구를 하신 이유는 청년이 이것을 깨닫도록 하려는 것이었던 것이죠. 너에게는 재산이 성공이 하나님이구나. 그 우상숭배를 멈추어라. 그리고 하나님만을 예배하고 그 뜻을 위해서 살라. 그러면 하나님 안에서 영생하는 삶이 보이게 될 것이라고 예수님이 얘기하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이 청년 관리에게 나를 따르라 라고 말씀하시죠. 왜냐하면 영생을 얻는 길은 예수님을 따를 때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라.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예수님을 아는 것, 예수님과 함께하는 것, 예수님을 따르고 배우는 것이 하나님을 아는 길이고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이며 하나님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심을 믿으라라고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예수님 안에 계시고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계시하시며 드러내셨습니다. 하나님을 만나고 경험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예수님뿐입니다. 예수님을 통하지 않고는 그 어느 누구도 하나님께 갈 수 없으며 하나님 안에 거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다양한 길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유일한 길만이 있을 뿐이죠. 예수 그리스도만이 하나님께로 가고 하나님 안에 거하는 유일한 길이 되십니다. 2022년 전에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셨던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우리의 죽음을 대신해서 죽으셨고 죽음을 이기시며 부활하셨으며 하늘 보좌에서 온 우주를 통치하고 계시다는 것을 믿는 것이 하나님께로 가는 유일한 길이며 영생을 얻는 유일한 방법이 됩니다. 더 이상은 없습니다. 그리스도만이, 이것만이 유일한 길인 것입니다. 이것을 믿으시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아멘.
청년 관리는 자기 바로 앞에 영생을 얻는 유일한 길을 보고도 깨닫지를 못했습니다. 예수님을 보고도 예수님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는 것을 알 수가 없었던 것이죠. 예수님만이 진정한 희망이고 기쁨이며 나의 보호자시며 하나님이시다는 것을 볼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예수님께 왔지만 예수님을 두고 떠나 집으로 돌아갔던 것이죠. 이 세상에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예수님 가까이 있으면서도 예수님이 누구신지 보지 못하고 있죠. 예수님이 모든 것의 희망이 되시고 모든 것 위에 진리이시며 모든 것에 생명을 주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알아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오늘 본문의 부자 관리처럼 희망과 진리와 생명이신 예수님을 앞에 두고도 예수님을 떠나 다른 곳에서 희망과 삶의 안전을 찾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자리에 앉아있는 다른 무언가에 눈이 가리워져서 진정한 진리와 생명을 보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근심하며 집으로 돌아간 청년에게는 다시 가망성이 없는 것일까요? 이렇게 그 청년의 이야기는 끝나버리는 것일까요? 성경은 그 이후 청년에 대해서 더 이상 언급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보기에 이 청년 관리에게는 더 이상 가망성이 없어 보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보시기에도 그럴까요? 그렇지 않죠. 가능성이 없는 것을 가능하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하나님은 누구도 쉽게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또다시 기회를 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언제나 기다리시는 분이십니다. 이 청년 이후의 인생이 어떻게 되었는지 우리는 알 수 없지만 예수님도 그 청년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기다리셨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되 하나님으로는 그렇지 아니하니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낙타가 바늘길을 통과하지 못할까요? 부자가 하나님 나라 들어가지 못할까요? 사람은 할 수 없으나 하나님의 역사와 은혜가 있으면 가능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일이 이미 일어나고 있습니다. 낙타가 바늘길을 통과하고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일이 이미 일어났다라는 것입니다. 사람이 할 수 없는 일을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지금껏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아멘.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예수님을 따르고 제자가 되는 일은 분명 쉬운 일이 아닙니다. 제가 청년이었더라도, 본문의 청년이었더라도 그 청년과 다르게 행동했을지 확신할 수 없습니다. 아니, 지금 예수님이 나에게 버리고 따르라고 요구하신다면 고개를 떨구고 근심하며 어찌할지 모를 것입니다. 어쩌면 오늘 말씀을 들은 이곳에 모인 성도님들도 이 말씀이 편하게 들리지는 않으셨을 것입니다. 마음을 모아 예배드리고자 와서 말씀을 들었는데 마음에 근심을 안고 돌아갈지도 모릅니다. 이것이 솔직한 우리의 모습일 것입니다. 오늘 큰 변화와 결단이 일어나지 않을지 몰라도 우리는 다음 주에 주님 앞에 다시 나올 것입니다. 그러면 사람이 할 수 없는 일을 하나님이 하실 것입니다.
아멘.
고난주간과 부활주일을 보내게 될 예본의 성도들에게 주의 죽으심과 부활 속에 다시 주님을 따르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아멘. 같이 한번 기도하시도록 하겠습니다.